흔히 봄볕보다 가을볕이 좋다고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가을은 봄에 비해 일사량이 적고 월평균 자외선 지수도 봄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가을에는 선선한 공기와 함께 햇살을 즐기러 야외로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눈 건강을 지키며 가을철 야외 액티비티를 200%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선해진 날씨 덕분에 가을에 더 즐기기 좋은 등산. 평소에 핸드폰 등을 보며 가까운 거리를 응시할 때가 많은데 등산 중에는 시야를 멀리 둘 수 있어 일상에 쌓인 눈의 피로를 푸는데 도움이 되는 수 있는데요. 하지만 먼지나 이물질, 세균 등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이기도 하죠. 등산 중 눈에 이물질이 들어간 경우 함부로 눈을 만지거나 비비면 각막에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인공눈물이나 생리식염수를 이용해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선선해진 날씨에 필드로 라운딩을 많이 떠나실 텐데요. 골프는 시력에 많이 영향을 받는 스포츠죠. 장시간 야외에 있어야 하는 스포츠인 만큼 자외선 차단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선글라스와 모자입니다. 시야 확보가 중요한 만큼 선글라스는 너무 진하지 않은 색을 고르는 것이 좋고 꼭 자외선 차단 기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을철 야외에서 특히 즐기기 좋은 자전거, 달리기 등의 유산소 운동도 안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안압을 낮춰주어 녹내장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안구 표면의 눈물막이 증발되어 안구건조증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스포츠용 고글을 활용해 바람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준다면 더욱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겠죠? 오늘은 눈 건강을 지키면서 즐길 수 있는 가을철 야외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